동성애가 굉장히 만연해 있고 또 세계적으로도 동성애 운동이 활발하게 전개되어서 어, 이제 우리나라에도 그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데, 이게 근본적인 그 법률적인 거는 이제 국가인권위원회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국가인권위원회법에 있는 그 차별금지 조항에 있는 성적 지향이라는 그 단어 때문에 많은 그걸 근거로 해서 많은 인권 조례라든지 인권 가이드라는 것들을 제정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, 또 실제로 기자협회에다가 이제 압력을 넣어서 언론 어, 인권 보도 준칙이라는 걸로 해서 이런 이제 사, 사항들을 갖다 보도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남성 간 그 성접촉에 의해서 에이즈가 만연하고 있고, 더더욱이 이제 십 대, 이십 대 청소년이 굉장히 에이즈 감염이 많아지고 있어서 이분들이 이제 장차 어른이 됐을 때 우리 사회가 굉장히 큰 악영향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런 영향 때문에 이제 십 대, 이십 대에서 동성 결혼을 옹호한다든지 또는 동성애를 갖다가 우리 사회가 받아들여야 한다는 그런 그 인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어서 한 십 년, 이십 년 뒤에는 아마 그분들이 이제 성인이 됐을 때는 우리 사회가 아마 동성애를 모두 수용해야 된다, 또 동성애 결혼을 다 합법해야 된다고 주장할 날도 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지적하다시피 에, 국가인권위원회법에서 차별금지 항목에 성적 지향을 빼야 되고, 또 언론 보도, 어, 인권 보도 준칙을 없애야 되는 것이 가장 급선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.